댓글을 보다 보면 간혹 나를 무시하는 사람이나 외부의 부정적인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되냐는 질문들이 종종 보이는데요. 사실 이러한 의문은 댓글을 떠나서 일상에서도 정말 흔하게 볼 수 있죠. 제 주변에도 정말 많습니다. 이 세상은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할까? 혹은 왜 나는 하는 일마다 잘 안 풀릴까? 네, 이런 생각들 살다 보면 한 번쯤 다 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에 들어가기 앞서 이 질문에 대한 결론부터 한 문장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거울은 절대로 먼저 웃지 않습니다. 네, 이게 무슨 뜻인지 빡 와 닿으시거나 제가 앞으로 무슨 말을 할지 대충 감이 잡히시는 분들은 여기서 뒤로 가기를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제부터 제가 할 말은 누군가에겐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고 오히려 더 상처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정확히 이해하고 나아가 내 인생에 적용까지 가능한 단계가 된다면 이 지구 롤플레잉 게임을 몇 단계는 더 가볍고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주도권을 쥔 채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진짜예요. 무조건입니다. 제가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아, 네. 반갑습니다. 서건남입니다. 인트로에서 말씀드렸죠. 거울은 절대 먼저 웃지 않는다고. 이쯤에서 눈치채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나를 향해 웃지 않는 것은 지금 내가 세상을 향해 인상을 쓰고 있다는 뜻일지도 몰라요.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아시겠지만 이곳은 시뮬레이션이고 이 세상은 결국 우리의 내면이 투사된 거울일 뿐이거든요. 내 마음 상태, 말투, 표정, 에너지 등등 이런 것들이 전부 세상과의 관계를 만드는 신호입니다. 쉽게 말해 내가 바뀌면 외부 현실에 대한 내 반응이 자동으로 바뀌고 그 반응에 따라 현실 역시 서서히 달라집니다. 이처럼 세상은 내 내면의 거울이다. 이 말은 그럴듯하게 있어 보이는 개똥 철학이 아니라 실제로 이 세상이 작동하는 원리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타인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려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타인은 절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이 말이 어떤 분들에게 너무나 당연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일상에서 매일같이 이 원칙을 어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저 사람은 저 모양일까? 혹은 아 제발 내 말 좀 들어라. 혹은 저걸 왜 저렇게밖에 못하지? 이런 생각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죠. 하지만 냉정하게 다시 말하자면 그 사람은 절대 내가 원하는 대로 바뀌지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본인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 사실을 제대로 깨닫고 인정한다면 타인의 말이나 행동에 덜 휘둘리게 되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조금 가벼워지니 타인을 바꿀 수 없는 이유에 대해 납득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뇌에는 편도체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이건 일종의 감정 경보장치로 생존과 직결된 반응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우리를 비판하거나 고치려 한다면 이 편도체가 가장 먼저 반응을 하죠. 우리는 늘 논리보단 정서가 먼저 작동합니다. 아무리 이성적으로 말을 해도 상대는 그 말을 존재에 대한 위협으로 느낄 수 있어요. 그 순간 자기 방어 본능이 켜지기 때문에 아무리 맞는 말이어도 벽에 부딪히듯 튕겨나가는 일이 생기는 거죠. 두 번째, 여러 심리 실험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청받지 않은 조언은 상하관계를 만든다 라고요. 상대가 묻지 않았는데 조언이나 충고를 건넨다면 듣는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느끼게 된다는 거죠. 얘 나보다 위에서 말하고 있네? 그 순간 그 말이 옳든 틀리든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너는 모르고 나는 안다. 이 뉘앙스가 모든 걸 삼켜버리니깐요. 세 번째, 에너지 감지 원리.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말보다 진심을 먼저 감지해요. 우리 뇌에는 거울 뉴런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건 타인의 감정과 분위기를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알아차릴 수 있는 회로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조언을 하는지 지적질을 하는지 그건 말투나 단어 이전에 그 사람이 뿜어내는 감정과 분위기에서 바로 감지가 된다는 거죠. 이건 여러분뿐만 아니라 아이들, 심지어 동물조차도 느낄 수 있는 생물학적 감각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조언을 할 때 과연 그 안에 잘난 척, 가르치고 싶은 마음, 안도감 같은 게 단 일 그램도 섞이지 않았다고 자신할 수 있으신가요? 이렇듯 결국 조언도 공감도 위로도 에너지가 먼저이고 말이나 논리는 그 다음이라는 거죠. 이 밖에도 타인을 바꿀 수 없다는 관점은 뇌과학을 떠나 여기저기에 널려 있습니다. 철학계에서는 대표적으로 에픽테토스, 심리학계에서는 칼 로저스가 있죠. 이처럼 철학적으로는 무려 이천 년 전부터, 심리학적으로는 수백 년 동안, 그리고 뇌과학적으로는 지금까지 계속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어요. 타인은 바꿀 수 없다. 네, 이까지 들으면 본론으로 돌아가는 질문만 남죠. 그럼 바꿀 수 있는 게 도대체 뭔데? 내 반응, 내 선택, 내 에너지, 내 주파수. 네, 결국엔 나밖에 없습니다. 가족, 친구, 사회, 국가, 세계, 우주 등 어디로 어떻게 뻗어가든 내가 중심을 못 잡은 상태에서의 확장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트랜서핑에서는 말하죠. 우리는 선택할 자유가 있다. 하지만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에서는 선택권 자체가 없습니다. 그냥 외부에 휘둘릴 뿐이죠. 상대방의 말, 기분, 표정, 분위기에 내 감정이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됩니다. 마치 중력이 약한 행성이 큰 행성에 빨려가듯 내 중심이 약하면 타인의 감정에 그냥 끌려다니게 된다는 거죠. 저도 이 개념을 처음 알았을 때 의도를 가지고 실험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짧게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예전에 고민이 많고 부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친구를 만나야 했는데 그 부정적인 감정에 딸려갈까봐 일부러 산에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자연의 파장에 도움을 받아 어떻게든 중립 상태를 유지해보자, 그런 생각이었죠. 역시나 예상대로 그 친구는 사소한 대화에서도 톡톡 쏘더라고요. 저는 실험을 꼭 하고 싶었기 때문에 계속 제 감정 상태를 바라봤어요. 처음엔 저도 모르게 친구의 부정적인 에너지로 딸려가더라고요. 와, 이놈 피해망상 오지네. 그냥 정신 차리라고 말로 조져버릴까? 이런 식으로요. 화도 나고 피곤하고 집에 가고 싶고 이런 부정적 감정들이 실시간으로 밀려오는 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감정에 끌려가지 않고 실험을 위해서 계속 제 중심을 잡고 있었죠. 친구의 감정에 반응하지 않고 고치려 하지도 않고 판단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내 감정 상태만 조용히 지켜보며 말없이 함께 걷고 계속 친구의 말을 들어주고 흘려줬죠. 그러다 보니 친구가 조금씩 저에게 먼저 이런저런 조언을 구하더라고요. 그렇게 산을 다 내려올 쯤에 친구는 저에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건남아, 나 최근에 엄청 힘들었는데 오늘이 최근 들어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 라고요. 실험은 성공적이었지만 듣고 조금 울컥했습니다. 아무튼 이 실험의 결론은 내가 그 사람을 바꿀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나만 긍정적인 중심을 잡고 있으면 타인은 내 에너지로 딸려온다는 거죠. 물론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 제가 엔트로피의 법칙 때문에 우리는 부정에서 긍정보다 긍정에서 부정으로 빠지는 것이 훨씬 쉽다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에너지와 마음의 시선을 한 톤 위로 두고 그걸 단단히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먼저 올라간다면 끌고 올라올 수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함께 공명하게 되어 있어요. 못 따라오는 사람도 분명히 있겠죠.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히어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속도, 그 사람의 선택, 그 사람의 파장은 우리도 그렇듯 결국 그 사람도 그 사람이 책임져야 할 몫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의 감정까지 떠맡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은 천천히 자연스레 나와 멀어질 거고 같은 공간에 있더라도 더 이상 나를 하대하거나 흔들 수는 없게 돼요. 이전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렸듯 직장에서 남에게 쉽게 상처를 주던 상사가 저에게만은 차별 대우를 해줬던 것처럼요. 쉽게 말해 내가 중심을 잡으면 내 에너지가 바뀌고 그 순간부터 세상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정말 제 삶에서 수십 번 넘게 확인했던 현실입니다. 내가 다운이 되어 있을 때 높은 파장의 말은 거슬리고 듣기 싫은 소음이고, 반대로 나만 평온하다면 시끄럽고 무례한 사람들 역시 그저 배경음일 뿐인 거죠. 네, 나를 바꾸면 세상이 바뀐다. 대충 납득이 되시나요? 납득이 되신다면 실전 방법도 알아봐야겠죠. 나를 바꾸고 현실을 조금씩 움직이는 방법 삼 단계. 일 단계 자동 반응 끊기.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왔을 때 그대로 반응하지 마시고 잠시 멈춰서 나에게 이 질문 하나만 던져보세요. 지금 이 감정이 내가 원하는 결과에 도움이 되나? 네, 이 질문 하나로 나와 상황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 삼 초 멈춤. 화를 내고 싶거나 쏘아붙이고 싶은 순간 삼 초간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딱 삼 초면 됩니다. 반응하는 기계에서 생각하는 인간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반응하지 말라는 거예요. 삼 초가 부족하다면 오 초, 십 초, 일주일, 일 년 혹은 아예 그냥 그 반응을 안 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 반응 안 했다고 인생이 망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득이 될 때가 훨씬 많을 겁니다. 삼 단계 하루 십 분 에너지 정비 시간 갖기. 걷기, 햇빛 쬐기, 좋아하는 음악 듣기, 글쓰기, 아니면 눈 감고 심상화 한 프로 때리기. 내 중심을 찾는 행위를 하루 딱 십 분만 해보세요. 생각보다 그 십 분이 여러분의 인생 방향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이 세상에 바꿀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다는 말이 위로가 되셨나요? 아니면 지금 이 현실이 전부 내 탓이라는 것 같아서 잔인하게 느껴지시나요? 잔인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 관점을 철회할 수 없습니다. 바꿀 수 있는 건 정말 오직 나 하나뿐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감정을 습관처럼 되풀이하고 지금 이 순간 내 에너지 상태가 어떠한지가 결국 현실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이 말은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오히려 희망적인 선언일 수도 있어요. 타인은 절대 바꿀 수 없고 모든 게 내 책임일 수도 있다는 건 역설적으로 내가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깐요. 완전 럭키비키죠. 영상 초반부에서 했던 말로 마무리할게요. 세상은 거울입니다. 거울은 절대 스스로 웃지 않아요. 내가 먼저 웃으면 세상도 따라 웃기 시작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